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자연닥터 상원장입니다. 오늘은 최근에 받은 어떤 마음 깊이 와닿는 질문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. 이 질문은 삶에서 가장 어려운 싸움을 용감히 마주하고 계신 분, 말기암 진단을 받으신 분으로부터 연락이 왔는데요. 이분이 이렇게 물었습니다. 힘이 하나도 없는데 어떻게 하면 희망과 믿음을 찾을 수 있을까요? 라고 하는 질문인데요. 우선 이런 질문을 주시는 것도 엄청난 용기가 필요하다는 것을 인정하고 싶습니다. 저는 이 질문을 듣는 순간 저한테도 마음이 깊이 울렸습니다. 그리고 이 이야기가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도 큰 도움이 될 거라고 믿습니다. 왜냐하면 우리 모두는 언젠가는 삶에서 정말 힘든 순간을 마주하기 때문입니다. 오늘은 어려운 순간에도 여러분이 희망과 믿음을 다시 찾을 수 있도록 구체적이고 실질적인 세 가지 방법을 나눠보고자 합니다. 희망과 믿음을 찾는 것은 이 마법처럼 한순간에 확 이루어지지는 않습니다. 하지만 작은 실천들이 쌓여서 큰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. 그 첫 번째 단계는 바로 감사의 힘을 활용하기입니다. 우리가 감사하는 순간 마음속에 작은 불씨가 생겨납니다. 아주 작은 것이라도 괜찮습니다. 오늘 아침에 마신 따뜻한 차 한 잔, 친구에게 받은 한 통의 메시지, 혹은 잠시 들린 새소리까지도. 제가 아는 분은요, 매일 밤 자기 전에 오늘 감사한 일 세 가지를 적기 시작했는데요. 그 작은 습관이 삶을 완전히 바꿔놓았다고 얘기를 해요. 실제로 연구에 따르면 감사는 우리의 신체적 그리고 정신적 건강에도 아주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하는데요. 이 감사 연습은 이 스트레스 호르몬의 어떤 코티솔 수치를 상당히 낮춰준다고 해요. 그리고 수면의 질을 개선하기도 하고요. 또 면역 체계를 강화하는 데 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. 여러분도 지금 한번 따라서 한번 해보세요. 오늘 내가 이 감사할 수 있는 작은 일은 무엇일까라고 하는 이 생각을 좀 가지고요. 감사는 우리 마음속에 빛을 비추는 바로 첫 번째 열쇠입니다. 두 번째 단계는 나만의 목적을 만들어가기입니다. 우리는 모두 각자만의 이유로 이 세상에 존재합니다. 목적은 거창할 필요는 없어요. 한 걸음씩 나아가면서 내게 의미 있는 어떤 삶의 목표를 세우는 것입니다.
예를 들어 보면요, 한 어르신은 자신의 경험을 작은 뭐 수필이라고 그러죠. 이 글로 써서 가족들과 나누는 것을 목표로 삼으셨어요. 이분의 글을 쓰면서 자신이 얼마나 많은 것을 경험하고 살았는지, 그리고 얼마나 많이 사랑하고 살아왔는지를 깨달으셨다라고 얘기를 합니다. 또 다른 한 분은 매일 아침 운동을 하면서 이웃에게 웃으면서 인사하기를 목표로 삼으셨던데요. 그것만으로도 매일의 삶이 활기차졌다고 합니다. 여러분도 자신에게 한번 물어보세요. 오늘 내가 이루고 싶은 작은 목표는 무엇일까? 그 작은 목표가 여러분의 하루를 빛내줄 것입니다. 연구에 따르면요, 의미 있는 활동을 하는 사람들은 심리적인 안정을 더 잘 유지하고 면역력이 또 강화되며 심혈관 건강이 더 좋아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합니다. 작은 목표 하나라도 여러분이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거예요. 세 번째 단계는 긍정의 에너지를 채워넣기입니다. 희망은 혼자서 키우기 어려울 때가 많습니다. 그럴 때는 주변의 힘을 한번 빌려보세요. 여러분이 좋아하는 음악, 또 마음을 따뜻하게 하는 책, 긍정적인 이야기를 나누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시간을 한번 늘려보세요. 심지어 온라인에서 같은 관심사를 가진 사람들을 만나는 것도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의학적으로 보면 사회적 연결은 상당히 중요합니다. 연구에 따르면 강한 사회적 유대감을 가진 사람들은 우울증과 불안 증상을 더 잘 극복하고 더 오래 건강하게 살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. 주변 사람들과의 긍정적인 어떤 관계는 우리 마음뿐 아니라 신체 건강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. 제가 좋아하는 이야기 중에 하나는 한 시청자분이 매일 아침 이미지 상상요법을 시작했대요. 그렇게 하면서 삶이 완전히 달라졌다라고 하시는데요. 자신의 마음속에 이 긍정적인 이미지를 그리면서 나는 할 수 있다라고 하는 이 메시지를 반복적으로 자신 스스로 듣는 것만으로도 큰 힘이 되었다고 합니다. 여러분도 스스로를 고양시킬 수 있는 환경을 한번 만들어 보세요. 이런 작은 변화들이 결국 큰 희망으로 이어질 것입니다. 희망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닙니다. 우리 일상 속 아주 작은 순간들, 소소한 실천 속에서 찾아낼 수 있는 것입니다. 여러분은 생각보다 더 강하고 더 소중한 존재입니다. 우리는 이 여정을 여러분들과 함께 걸어갈 것입니다. 이 영상이 여러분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, 희망은 바로 여기, 안에 있습니다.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를 어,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여러분의 따뜻한 이 댓글은 다른 사람들에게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. 오늘 이렇게 저와 함께 해주셔서 어, 정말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병원 없는 세상을 꿈꾸는 자연닥터 상원장이었습니다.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